네, 오늘은 이 욥기 23장 10절 말씀을 바탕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옛날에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선택을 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하고 동행하는 삶을 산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아브라함과 이삭의 아들 이스라엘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도 잘 따른 것도 있고, 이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선택하셔서 사랑한 것도 있어요. 아무튼 이 이스라엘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언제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스라엘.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있죠. 그 나라가 바로 이 하나님이 사랑하셨던 이스라엘 민족의 후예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 이스라엘 민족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자기들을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말이 맞아요. 선택받은 민족이 어떻게 됐느냐? 여러분들 이 이집트의 왕자라는 영화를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셔가지고 <clears throat> 엄청나게 수가 많아졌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건강하게 자녀들을 쑥쑥 낳는 축복을 하나님께서는 주셔서 이 나라가 날로도 강대해지는 거예요. 이 나라가 아니라 이 민족이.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그때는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집트 사람들이 위협을 느끼고 안 되겠다, 노예로 만들어 버렸어요. 노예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꼼짝도 못하고 당황하고 있다가 이제 하나님한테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세요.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광야로 이끄셨어요. 광야. 광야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땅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 이 고기, 그리고 만나는 이제 하늘에서 떨어지는 양식, 이런 걸 먹고 살았어요.
근데 이 민족이 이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계명을 줄 텐데 이 계명을 잘 지켜야 너네들이 나랑 같이 살 수 있다. 그러면서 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근데 이 민족들이 어떻게 했느냐? 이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신을 섬긴 거예요. 우리도 삶을 살아가다가 하나님을 우리가 섬겨야 되는데 내가 다른 뭐 법칙이나 너 원칙 그리고 또 무슨 사상 또 가치관 내 멋대로 만들어 놓은 이상적인 거를 섬길 때가 있어요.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에 우리는 집중을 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 이웃에는 원수도 포함되어 있어요. 원수를 가까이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원수를 사랑하라. 그 정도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가 죄를 많이 지어서 하나님하고 원수가 돼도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끔찍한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모세라는 사람이 당시에 있었는데 이제 이 모세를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시작했어요. 가나안 땅은 뭐냐? 약속된 축복의 땅이에요. 여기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정말 비옥한 땅, 정말 먹고 살기 너무 좋은 땅. 행복하게 하나님께서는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 사람들이. 근데 그러려면은 우리가 광야를 지나야 됩니다. 광야를 잘 지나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정작 도착해서 싸우려고 했어요. 근데 광야에서도 이제 자꾸 이제 불평불만도 많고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야 된다는 둥, 우리는 하나님을 못 믿겠다는 둥, 이렇게 불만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벌을 받았는데 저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이제 싸우려고 하는데 겁먹은 거예요. 너무 그 사람들이 크다고 우린 이길 수 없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에 휩쓸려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다 이제 그러면은 그냥 하나님 집어치우고 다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서 노예 생활을 하자, 이런 사람들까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셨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민족을 내가 함께 해야 되나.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할 때가 있지만 우리가 또 그렇지 못할 때가 있어요. 내가 죄를 사랑하고 죄의 유혹에 휩쓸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면은 가만 안 두실 거를 알고 두려운 마음으로 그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그래서 죄를 하나님이 안 좋아하시지, 안 되겠다. 나도 이 죄를 끊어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시고 이렇게 죄된 길을 선택하지 않고 이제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 결정하기가 어렵죠. 어렵고 다시 죄의 노예로 살기가 쉬워요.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놀라운 땅에 가가지고 이제 싸워서 이기는 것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도 보장하는데 왜 그거를 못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 자손들만 들어갔느냐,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이제 그 어려운 일인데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고 믿었는데 그 믿음을 충분히 믿음에 부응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그때 당시 어른들은 못 들어갔어요. 그 자녀들이 들어갔지. 그래서 그 자녀들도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문제는 거기에 있는 모든 죄악된 사람들에게 벌을 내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그 사람들과 섞여서 사는 거예요. 섞여서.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은 이제 죄된 사람들을 다 제거하고 이제 선한 사람들의 세상을 만들고 싶어 하는데 우리 교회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우리가 죄된 삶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만들어서 이제 서로 친목하게 교제를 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이거를 이제 알고 깨닫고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우리가 필요해요. 그래야지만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뜻 가운데 있는 것이 아, 이상적이구나, 올바른 거구나, 아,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서 살아가는 길은 이 길이구나, 아, 내가 오늘도 하나님에게 좀 더 가까워졌구나, 이거를 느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만 섞여서 살아버리면 이런 거를 잊어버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데 방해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공동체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교회를 만들게 하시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하는 데는. 그래서 혼자서 신앙생활 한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어렵고 서로 신앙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꼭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라는 것을 만들고 이제 그러는 건데, 그때 당시에 사람들도 이스라엘 공동체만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셨어요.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놔두더라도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공동체는 싫어하셨어요. 다 벌을 내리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과 가까이 하지 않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현실과 타협하면서 이제 죄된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그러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삶을 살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이 야말로 내가 정말 섬겨야 되는 분이구나, 내가 그런 공동체 속에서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시고 교회를 가까이 하셔야 돼요. 교회를 가까이 하시고 교회 공동체를 가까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에서 내가 있으려면은 광야의 길도 잘 통과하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의 민족들과도 잘 싸우시고, 그래서 이겨야 돼요. 죄와 싸워서 이겨야지 우리가 그 축복의 땅에서 계속 머물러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그런 삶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사시면서 이제 우리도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복된 인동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